성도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32번째 시간으로 미덥지 못함이라는 죄에 대해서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이 신용불량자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사회에서 경제적으로 신용을 인정받지 못한 사람을 가리키는 말인데, 주로 카드를 막 쓰다가 갚지 못한 사람이 이 신용불량자가 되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한번 신용불량자가 되면 어떻게 됩니까? 경제적으로 제약이 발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물건을 거래할 때에도 기피 대상이 되고, 또 돈을 빌릴 때에도 대출을 할 때에도 거절을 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영적으로 봤을 때도 마찬가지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주님과의 관계에서 신용불량자가 되게 되면 우리가 기도를 열심히 해도 기도 응답이 잘 되지 않습니다. 또한 말씀을 아무리 많이 읽어도 그 말씀이 내 안에 하나님의 뜻이나 은혜로서 변화되는 것이 아니라 문자는 문자요, 종이는 종이로 그저 흘러들어가는, 흘러 지나가고야마는 그런 책 읽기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신 것이 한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마태복음 5장 37절 말씀인데요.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주님께서 왜 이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오직 진실만을 말하는 사람이 되어서 사람 앞에서나 하나님 앞에서 신용도를 쌓으라고 하는 이야기죠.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한 가지 성령의 열매가 있습니다. 바로 오래 참음, 즉 인내의 열매입니다. 여러분, 인내란 무엇입니까? 인내는 주님이 있으라고 하시는 그 자리를 끝까지 지키는 것, 그 자리를 잘 지키는 것이 인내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능력이 있어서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이 아니고, 내 성격이 그릇이 넓어서 그 자리를 지키는 것이 아니고, 약하고 부족해도 주님만 바라면서 끝까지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버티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신용도가 높은 사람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주님은 바로 신실한 사람을 오늘도 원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은 무엇보다 신용도가 높아야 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경제적으로도 깨끗해야 되고요. 언행에 있어서도 진실이 있어야 되고요. 또한 영적으로도 순결함이 있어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인내함으로써 끝까지 주님을 지켜드려 마침내는 주님께서 맺어주시는 삶의 열매가 가득하게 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그러한 열매가 맺혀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미덥지 못한 죄에서 벗어나 아버지 더 이상 주님 앞에 신용불량자로서 낙인 찍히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앞에서 낸 그 말들은 다 지키려고 노력을 할 수 있게 하시고, 사람 앞에서도 경솔하게 나는 이런 것을 할 거야, 나는 저런 것을 할 거야 함부로 맹세하듯이 말하지 않도록 주님 우리를 지켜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주님이 있으라고 하시는 그 자리를 잘 지켜 주님 앞에서나 사람 앞에서 신용도가 높아지는 우리 모두가 되어 주님께 영광 돌려드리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오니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주님의 능력과 지혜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